골뱅이 있다. 너무 작다, 근데 새끼다. 슬슬 보입니다, 골뱅이가. 여기 사람 많이 왔었네. 골뱅이 새끼들. 좀 큰 놈들만 잡아가겠습니다. 꽃게 한 마리 발견. 꽃게 한 마리 발견. 새끼 꽃게. 야, 물색이 나온다, 그래도 정아야. 신기하게. 어이, 숭어. 어, 소라다. 소라 같은데? 우와, 소라 발견. 첫 소라, 첫 소라. 와. 근데 내가 여기 좀 몇 개 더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뜯어먹고 있었네, 이거. 이거, 숭어. 죽은 거. 첫 소라 발견. 뭐 있다, 여기. 전어인가, 전어, 전어. 물고기 있다. <laughs> 물 안 새진 않지, 정아야? 물 새진 않지? 다행이다. 와, 꽃게다, 정아. 이거 네가 잡아볼래? <laughs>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아니, 그렇게 크진 않아. 어, 꽃게다, 정아야. 이거 네가 잡아볼래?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잡아봐, 정아, 네가. 오. 새끼 꽃게. 왕꽃게도 보였으면 좋겠다. 시장 꽃게. 어, 정아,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응. 내 서치 봐봐, 내 서치, 내 서치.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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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가서. 넣고 가, 넣고 가. <laughs> 너무 새끼다 살려주자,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좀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좀 크다. 저기 있다, 저. 슬슬, 슬슬 가, 슬슬 가. 물에 넣고 가. 아가치끼리 물에 넣고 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잘 잡네, 정아. 어이구, 잘 잡아. 조금 얕은데도 좀 많이, 많이 있다. 어, 봤네, 봤네, 정아. 어이구. 어이구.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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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야, 시장 꽃게, 시장 꽃게, 정말. 봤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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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색 나올 때 이렇게 한 마리씩 나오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정아도 물색 나올 땐 되게 멀리 멀리 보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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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아, 야, 야. 이야, 이야, 정아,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이야, 이야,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깜짝 놀랐네. 잠시만. 오, 오케이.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너무 조그만가?
잡아, 잡아. 이런 연한도, 연한도. 응. 오케이, 한 마리. 아이씨. 놓쳐버렸다.
<laughs> 도망갔어요.
아, 근데 별로 안 아깝지 않아. 꼭 다리가 없더라. 다리가 두 개 다 없었어. 어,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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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 꽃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살 간 다음에 딱 잡으라고 해. 딱 이렇게, 이렇게. 대가리 딱 정조준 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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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씨. 놓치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아, 내가 놓칠까봐 내가 살살, 살살 했는데. 아이씨.
아이, 큰 꽃게였는데, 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정아, 잡아볼래, 이거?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한번 딱 이렇게 밀으라고. 밀으면서 딱, 딱 타이밍 맞게. 봤어? 정아 잡는 거? 여기 있다. 정아야, 꽃게. 꽃게, 여기 꽃게 많다. 꽃게 막 두 마리씩 다니다, 두 마리씩 다녀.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야, 여기도 있고. 꽃게 사냥이다, 사냥. 봐봐, 여기, 아, 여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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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보이지? 딱 이렇게. 오케이. 야, 여기 큰 거 있다. 오케이, 크다. 우와, 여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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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정말 대박. 와, 꽃게. 와, 꽃게. 언덕, 언덕. 아, 새로운 곳으로 와. 새로운 곳에 또 많으니까. 와, 또 꽃게 또 있다. 사이즈도 좋아. 땅을 딱 비춰, 땅을. 잘 보일 때 좀 멀리 비치고. 어, 여기. 야, 정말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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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같이 잡아, 같이 잡아, 같이 잡아, 같이 이걸로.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오이. 야, 나도 많이 잡았지, 정말. 야, <gasps> 큰 거 두 마리 잡았다.
야, 정말. 정말, 정말 잘 잡아. 여기 또 한 마리 또 딱 있네 또. 지금 훑었던 데라. 또 있긴 있다, 있긴 있다. <laughs> 잡지 말까? 너무 흔한 사이즈인데. <laughs> 여기 있다. 봤어? 이거 봤어? 아까 놓친 건가?
어?
아니, 작아. 왕꽃게가 한번 출연해주라. 왕꽃게 나오란 말이야. 이거, 이거. <laughs> 잡을까 말까. 여긴 낙지가 없어. 골뱅이도 있을 만한데. 어이구, 여기 한 마리 있다. 어이구, 여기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어이구, 사이즈 좀 돼요, 그래도. 어이구, 여기 망둥어인가, 이거 뭐야? 복어, 복어. 잠자는 복어 한 마리 있었네. 자, 오늘 잡은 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아님과 같이 잡은 조과고요. 자, 꽃게 이만큼 잡았어요. 저기 잡은 거 다 여기다 보여주세요. 됐죠? 이거 좀 비치고 있어. 아, 이렇게 이만큼 잡았습니다. 자, 꽃게 이만큼 잡았어요. 조그만 거는 살려주고 큰 것만 가져가겠습니다. 특히 사이즈가 이건 박하지. 큰 거는 요 정도 돼요. 아, 시장 꽃게 완전 시장 꽃게 사이즈 되고. 일단 다 뒤집어서. 자, 이만큼 잡았어요. 이만큼. 좀 숨네요. 이 정도 사이즈는 가져갈 만하지.
이건 새끼는 살려주겠습니다. 새끼는 살려주고 잡을 만한 사이즈만 가져갈게요. 예, 지네들끼리 서로 막. 야, 얘가 진짜 누가 잡았는지 모르지만, 와, 이 진짜 시장 꽃게. 진짜 시장 꽃게입니다. 진짜 시장 꽃게. 자, 진짜 시장 꽃게. 아, 얘도 시장 꽃게. 소라는 이 손님을 하나 잡혔고. 숨 먹으면 안 돼요, 숨. 얘네들은 살려주겠습니다. 물 들어오면 얘네들은 나갈 거예요, 어차피. 여기다 넣어도 얘네들이 알아서 나갈 거니까 얘네들은 살려주고 그냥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 빼고 오늘 잡은 조과. 자, 이겁니다. 오늘 잡은 조과. 자, 만통 했습니다. 만통.